안녕하세요. 저는 전재근이라고 하고요. 육십팔 년생이고 어렸을 때부터 이쪽 일을 오래 했었습니다. 중간에 페인트 단종 회사도 했었고 인테리어에 제가 좀 빠져가지고 여러 가지 일을 직접 해보는 걸 좋아해서 여태껏 남들에 보여줄 수 있는 만큼은 기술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정 대표하고 같이 시너지 효과를 일으키면서 열심히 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잠깐 뭐해서 얼마 번다 이런 건 사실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알아요. 그거 안 맞아. 그러면 이제 현실을 깨닫게 되시겠죠. 저희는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수전 교체부터 공사까지, 인테리어 혹은 전체 한 건물을 다 공사하는 것까지 직영으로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대부분 공사의 마진율이 좋죠. 저도 아직도 많이 배워가고 있는데 공사에 대해서는 전재근 강사 대표님께서 굉장히 내공이 뛰어나십니다. 제가 도대체 의심이 많아요. 검증은 다 했는데 굉장한 분이시고, 우리가 앞으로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공사까지 다 아울러야 여러분들이 희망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직이 한층 더 강해졌다, 정말 그런 것들을 하고 있다 보여드리려고 하는 현장이고, 공사를 하면서 다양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